네, 안녕하세요. 사비 자연농원입니다. 어, 엊그제 나눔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, 벌써 또 십이월이 다가오면서 나눔을 드리는 어, 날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십이월 십이일 나눔 드릴 거는요, 이걸로 정했어요. 보이시죠? 여기 한번 봐볼게요. 제가 삼 일 전에 어, 삽목해둔 설프레아입니다. 뭐 사실 목표한 수량은 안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나눔 드릴 만큼은 충분합니다. 그래서 이거라도 어, 만족하면서 한번 성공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삽목에서 가장 중요한, 중요한 거는 다른 거 없어요. 온도, 습도. 그 뭐 제가 삽목을 해둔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연락을 받았어요. 뭐 어떻게 삽목을 하냐, 환경이 어떠냐. 근데 그분들이 조금 한 가지 공통적인 게 뭐냐면 온도, 습도 외에 다른 방법을 더 찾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. 가장 중요한 게 온도, 습도입니다. 그것만 잘 맞추고 기본적으로 맞춘다고 한다면 충분히 성공할 거라 생각합니다. 이 삽목 용토를 어, 나눔을 드릴 텐데요. 어, 이번 영상은 어, 지금 댓글이 아니라 어, 십이월 십이일 날 제가 본 영상을 드리고 그 댓글에 이행시로 넣어주시는 분 한해서 일곱 분께 제가 나눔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어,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나눔을 하는데 어, 정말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. 뭐 물론 제가 자화자찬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저도 나름대로 노, 노력하고 고민을 하는 연구를 해서 어, 더, 더 좋은 식물로 보답을 드리는 사비자연농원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십이월 십이일 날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